딱히 우편 잠시만 나 솔솔해 볼 먹. 야, 좀 솔솔만 아, 해 빨리. 안다 검조. 얘다 예, 검을 내리게. 아 잠시만. 누가. 사실 초에 게임이 시작되는. 근데 솔래 누 누할래? 주민이잖아. 맞어. 야나나나 옆에 두면서. 야나 솔래 아, 두번 번 했다. 오빠 좀 해. 근데 나 야, 나. 야 근데 준수 안돼 날잖아. 야, 빨리, 너, 너, 술래해라. 봐 줄게. 시작. 어, 근데, 왜, 안, 안 오지? 여 뭐, 파고 있는데? <laughs> 술래 반칙. 가, 가만히 있으면 술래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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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칙으로 해서. 어차피, 걸어도 빠른 거, 어떡하냐고. 하, 쌩, 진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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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다. 근데 왜, 왜 통과하지? 나한번 띄워봐, 아, 진짜! 아, 진지나한번 아, 진봤 아, 니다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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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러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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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기 없기다. 난 지금 수민이랑 계속 따라가겠다. 아, 뒤를 봐봐. 뒤에 보거나 아, 아, 아마도 수민은 죽을 거야. 아, 랜덤엔 뒤에 있고 없는데, 랜덤엔. 아, 다, 형, 나여기 가보고, 야, 이런 뼈야, 뼈. 뼈. 나도 잡아, 이제. 나가보나 이제 가보고 벗었다. 응. 음. 저기 있다. 오빠 잠깐 타임. 뒤도 오빠 가보고 벗었다. 들지 말고 그냥 손으로 들어 싫어 왜? 야나야 나랑 S자로 시작하고 이 형은 T 자로 시작해 야왜 때려 풀리잡기라고 <laughs> 풀리잡기랑고풀리기랑고아 <laughs> 진짜 짜증나네 야. 어 할머니가 어디있지? 어, 아준수안 때려 <laughs> 안돼 나랑 때리지 마셔 으아 징조 탓이야 아메이다. 던져라. 나나한테 던져라. 죽어이래 <laughs> <laughs> 아, 또 내가 설랄게. 아이고. 어, 어디야? 야, 야, 빨리 떨어지세요. 사망할 거야. 이거 뭐야? 사망 안 돼. 봐 아, 그거 너 버, 버그야. 이게 뭐야? 야, 내걸였어 아, 어디. 네. 형, 갑옷이야? 아, 맞다, 나. 나 말이야, 달걀 가 던지면 나, 튕기는데. 아. 하, 달걀 왜 던졌어? 아, 튕겨서나 어떡해? 튕김? 건뭐 던져! 나 여기에서 다, 타... 세이브 할걸. 봐봐, 이렇게 뜯었잖아. 어떡할 거야? 허 <laughs> 진짜 누가 깨는거야 형 물까지 안나와 그러니까 지금 튕겼다고 모두가 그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일부러 자꾸 마주치는거야 더 좋아하라고 하지만 그것때문에 모두가 날 떠나버렸어 심지어 그 친구마저도 하루 <목소리가> 이것 <이거> 때문에. <목소리가> <목소리가> 너, 너는... 너는 너무 빨리 <목소리가> 안들어가 멈, 멈췄어. 나도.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그 사실을 몰라. 너 이런 어. 젠장? <목소리가> 근데 이제 분명 켜고다 알아 나는 어차피 멈췄어 와 어, 진짜 기라는 다 진짜 켰다 이거.. 성격 알